오, 여기가 다보여산이구만.
아니, 빨간색 종이 리본이. 어머나, 저렇게 높은 곳에 엉켜있어요. 저기까지 올라가야 하는 거야? 이걸 어쩌나? 마리오씨, 힘드시겠지만 등산한다 생각하고 조금만 힘내주세요. 저도 마리오씨 품 안에서 열심히 응원할게요.
뭐야, 넌 논단 소리야? 일단 얘부터 구해주고.
이 길을 따라 산을 오르면 주명경치를 즐길 수 있는 다보여 타워가 나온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물성이 많구나. 뭐야, 갑자기 딩동댕동? 키노피오 타운의 배틀 연구소가 오픈되었습니다. 오케이. 오, 금속 부츠 나이스. 벤치에서 회복하고 가자. 아, 뭐야, 또 딩동댕동? 딩동댕동 왜 이렇게 많아? 키노피오 타운의 액세서리 숍이 오픈되었습니다. 오케이. 좋다.
가만히 귀를 기울이고 있으니 쌓아놓은 물소리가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줘요. 쌓아놓은 물소리와 함께 물고기가 튀어오르는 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요.
자, 다 쉬었으면 가보자. 으아, 도망쳐. 메뚝, 메뚝, 메뚝. 이리와, 이리와. 가지마. 이리와. 아, 이리와. 아, 어디가? 아, 이리와. 아이, 좀 잡혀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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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오케이. 누워졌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뛰어다녀서 발이 붓겠어요.
그만 좀 뛰어다녀, 그니까. 아이, 그만 뛰어다녀. 에이, 오케이.
이제 더 이상 뛰지 않아도 돼요.
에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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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감사합니다. 메뚜기처럼 뛰는 거 꽤 힘드네요.
우와, 굼바다. 뿅. 100코인. 으아, 도망가. 구멍 메워주고. 우와, 우와, 우와. 유후, 펑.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리오씨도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적 없으신가요? 마이너스를 누르면 열린 헬프에는 마리오씨의 모험에 관한 기본적인 설명이 적혀 있어요. 조작 방법이라든지 기본적인 것을 잘 모르겠다면 한번 눌러보세요.
오키다, 오키. 이런 거군.
야, 여기 뭐야? 너네 뭐해?
자자, 급한 볼일 없으면 한번 드러나 보시오. 자자, 한번 보고 가시라니까요. 거기 수염난 형씨 운이 좋구만. 오늘 엄청 좋은 물건이 들어왔어.
우와, 터틀볼이다.
길바닥에 널린 구슬과는 달라도 한참 다른 감사하기 짝이 없는 기적의 구슬.
오, 터틀볼이야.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이야, 여러분들 보는 눈이 있으시네. 이번 기회를 놓치면 살 수 없다구. 에이, 특별히 오늘만 서비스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000코인에 이 귀한 구슬을 사가는 거 어때?
뭐? 너 비싸. <laughs>
이런, 안 사는 거야? 그렇구만 그렇구만. 하지만 기껏 이렇게 만났으니 꼭 사줬으면 좋겠는데. 엄청나게 중요해 보이는 볼처럼 동그란 구슬. 지금 안 사면 손해야 손손. 그럼 특별히 서비스 넣어서 5,000코인이나 해줄게. 자, 하나 사가.
야, 그래도 너무 비싼데? 안 살래.
에이, 이런 건 예상 못했는걸. 수염이랑 다르게 지갑은 잘 안 여시나봐. 그럼 어쩔 수 없지. 압도적 특별 서비스 할인 복격이다. 신비한 모양이 너무나 고급진 신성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을 단돈 3,000코인 해드립니다.
어? 안 사.
아니, 진짜 이렇게 나올 거야? 누군 땅 파서 장사하는 줄 아나. 벌써 너무 많이 깎아줬는데. 에이, 모르겠다. 2,000코인 어때?
에이, 안 살래. 비싸 너무.
뭐라고? 이래도 안 산다고? 아, 그럼 진짜 마지막이야. 마지막 선택이라고. 1,000코인 해줄게. 1,000코인.
뭐, 안 사.
아, 형씨 한 번만 봐주라. 나도 아는 게 있어야지. 그럼 이제 자릿수 바뀐다. 500코인.
엉금엉금들은 아직 못 사는 것 같으니까 안 사.
진짜로? 이래도 안 산다고? 거기 엉금엉금 형씨들한테 아직 비싼가? 그럼 300코인, 300코인 해줄게.
안 사가 아니라 얘네 다 합치면은 300코인이잖아. 이번에는 사야지.
오케이, 300코인. 가져가라. 가져가, 이 도둑놈!
해, 300코인에 터틀볼 획득.
땅의 신순이 터틀볼 한 개 찾았네요.
오케이, nice, good good. 횡재다, 횡재. 냠. 으아, 터틀볼이 팔려버렸어. 으아, 터틀볼이 팔려버렸어. 으아, 터틀볼이 팔려버렸어. 야, 나 좀 나가게 해줘. 아, 됐다. 이렇게 길을 막고 있으면 어떡해. 좀 비켜. 으아, 쫓아오지 마. 이건 뭐야?
어머나, 이렇게 빨갛고 반질반질한 토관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아까 누가 신기한 토관이 어쩌고 타운이 어쩌고 하지 않았나요?
아, 그 배틀 연구소 하는 그 멍멍이. 삑! 헤. 일단 떼기만 하고 아직은 가지 말자. 야, 나무에도 텅텅구멍이로 만들어놨네. 이런 잔인한 녀석들. 나무를 뚫어놓다니. 얘는 팔랑팔랑도 아니잖아.
엽. 에헤. 어? 뭐야? 야, 굼바잖아. 야, 이 좁은 다리에서 쟤랑 싸우라고? 오케이, 이거를. 야, 와봐. 으아, 도망쳐. 으아! 비켜봐. 오케이, 때려. 어, 뒤돌았다. 빡! 피? 숨어, 숨어, 숨어. 간다. 빡! 도망쳐. 간다. 얍! 도망쳐. 간다. 으아! 오. 아슬아슬 세이프. 펑. 얌. 내어주고. 오케이. 야, 키노피오들이 땅에 묻혀있어. 얍.
감사합니다. 제 친구 못 보셨나요?
여기 주변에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키노피오를 땅에 심을 수가? 저희 버섯이 아니라고요.
아니었어? 뭐야, 야, 손만 내밀었어. 살려줄게. 얍.
손을 내밀어도 아무도 저를 알아주진 않았지만 마리오 씨의 손은 참 따뜻하네요.
잘가. 얘네들 다 구해주자 일단. 엽. 안 나와. 야야야야, 굼바?
먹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먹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얍. 야, 잠깐만. 야, 얘 목만 있어.
야, 머리가, 머리가. 놀라지 마세요. 잡혀있는 것뿐이에요.
야, 너 사람 놀라게 할래? 지가 놀래켜놓고 놀라지 말래. 참 이상한 녀석이야. 예, 박스. 얌. 왜? 어? 보물상자다. 냠. 잠깐만, 얘 큰나무 할아버지 팬이잖아. <laughs> 큰나무 할아버지 팬이다. 엉금엉금아, 왜 그렇게 시무룩해졌니? 중요한 물건을 물고기한테 빼앗겨버렸어. 낚시해보자. 중요한 물건을 물고기한테 빼앗겼어. 마리오, 부탁해. 그 물건을 다시 찾아줘. 낚시는 내가 가르쳐줄게. 우선 ZR이랑 Z를 눌러서 낚싯대를 꼭 받치고 L로 던질 방향을 정하는 거야. 그 다음에 조이콘을 낚싯대 던지듯이 휘두르면 찌를 던질 수 있어. 물고기가 물어서 찌가 가라앉으면 재빨리 조이콘을 당겨서 물고기를 낚아 올리면 돼. 오케이. 평화롭구만.
어? 야, 잠깐만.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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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뭐야! 몬스터야! 야, 쟤 겁나 뚱뚱한데? 아, 너가 엉금엉금 물건 삼켜버린 그런 그 물고기구나. 바로 되찾아주도록 하지. 금속 부츠로 밟아줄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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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펑. 와, 터틀볼이다. 아랑 터틀볼.
터틀볼, 이게 두 개째예요.
중요한 물건을 찾아줘서 고마워. 그런 김에 그 공을 땅의 사원에 갖다 주지 않을래? 그래, 갖다 줄게. 어차피 이거 찾는 중이었어. 땅의 사원 어차피 들어가야 돼서. 뭐야, 또 딩동댕동이 나와?
마리오씨, 저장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왜?
종이 인형의 직감이 위험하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어, 알겠어. 뭐지? 진짜 위험한 건가 본데? 뭐야, 탁본이 중앙박물관에 전시된다고? 가도 되는 거겠지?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뭐야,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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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뭐야, 으아! 어, 별이다. 아하. 내려와. 얍. 가자, 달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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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좋았어. 이야. 뭐야, 종이가 부족하잖아. 얍, 얍, 얍. 뭐 아직도 부족하다고? 아, 코인 없어진다. 야, 빨리 먹자. 종이 좀 채워왔다. 이 정도면 열리겠지. 나이스. 엽. 아, 뭐야, 100코인? 이거밖에 안 줘? 나 어디 가니?
마리오씨, 빨간색 리본을 몸에 감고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저기요, 종이 리본으로 놀면 안 돼요. 그거 위험한 거라고요.
지금 노는 것처럼 보여요? 몸에 감긴 리본을 풀려고 애쓰고 있는 거라고요. 이건 대체 뭐예요? 이 리본 때문에 단풍산으로 가는 케이블카를 조작할 수가 없잖아요.
어머, 이 탈 것은 단풍산이라는 곳으로 가나봐요. 혹시 저기 보이는 빨간 산이 단풍산인? 와, 새빨간 단풍산에 파란색 리본이 하늘하는 나무끼리에 색이 참 곱네요.
올리비아, 저기 파란색 리본이 있는데?
파란색 리본이에요. 어? 마리오씨, 파란색 종이 리본을 찾았어요. 빨간색 리본을 처리한 다음에는 여기로 돌아와서 단풍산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기요, 키노피오씨, 이따가 다시 올 테니까 거기서 얌전히 기다리세요.
도와주세요!
배틀을 통해 종이 조각을 얻었다. 체력은 신경 쓰지 말라고. 예. 안되겠다. 아이템 하나 쓰자. 버섯. 냠. 무기도 금속도치 깨질라 하니까 장비해주고 가자. 뭐야 뭐야. 나 쟤네 그냥 나한테 바로 떨어지려고 하는 줄 알고 놀랐네. 아이, 나 왜 떨어져?
드디어 꼭대기에 도착했어요. 아, 힘들어라.
힘들다고?
아, 저는 힘들 일이 없었죠. 고생 마리오씨가 다 했으니까요. 좋았어. 이제 그럼 타워로 들어가서 종이 리본에, 아니, 입구가 어디 있지? 뭐야? 입구가 너무 높지 않아요? 이 흙더미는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야? 흙? 맞아요. 이 흙더미가 쌓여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마리오씨 보세요. 저기 마법진이 있어요. 이거 그 대지를 관정 어쩌고 하는 그 신수님. 맞아요. 땅의 신수님 마법진 같아요. 그치만 다정한 땅의 신수님이 이런 장난을 쳤을 리는 없고. 혹시 오라버니가 마법진으로 땅의 신수님을 부르는 거 아닌가요? 맞아. 그렇다면 저희도 땅의 신수님을 찾아서 부탁하는 수밖에 없어요.
올리비아, 너 랩하니?
마리오씨, 터틀볼 여기 근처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내려가지 말고 좀만 더 찾아보죠.
뭐야, 야, 키노피오는 공이 아니야, 이 녀석들아. 야.
저는 축구공이 아니에요.
알아, 알아. 야, 이 쓰레기들아, 꺼져. 어? 야, 아, 올리비아의 직감이 진짜 맞았어. 야, 터틀볼 내놔. 터틀볼은 축구공이 아니야, 이 녀석들아. 야, 내놔. 내놔. 으이, 내놔. 내놔. 이제 패스 줄 사람 없지롱. 아이, 왜 벌써 일어나? 아이, 안 돼.
나이스 획득. 헤헤.
터틀볼 3개째 찾았어요.
위험한 것 같은 전 이만.
싸울 수밖에 없겠지? 얍. 안돼 안돼. 얍. 얍 얍 얍. 안돼. 얍. 야, 보물상자다. 그건 나중에 먹고. 3대1은 좀 빡센데. 이제 2대1이긴 하지만. 망쳐. 엽. 으아. 안돼. 도망쳐. 얍. 이 뒤에 있다 이 녀석아. 얍. 멈춰. 얍. 하. 뭐야, 키노피오 3마리가 나왔어.
마리오씨 뛰어다니라 힘드시죠? 이거 받으세요.
오, 하트야. 고마워. 가자 가자. 터틀볼 하나 어디 있으려나? 어? 저기 벽지 속에 있을 것 같지 않냐? 뭔가 느낌이 그런데. 풀숲이 움직이잖아. 얍. 으아. 나이스. 종이손 역시 나왔죠. 바로 써버립시다. 오, 이제 잠깐만. 거북이가.
아니, 이거 설마. 엉금엉금씨 안타깝게 왜 갇혀서 뼈만 남았군요.
에헤, 노랑 터틀볼 획득.
에헤헤, 드디어 터틀볼 4개 전부 모였어요. 하하하. 불쌍한 엉금엉금씨, 부디 그곳에 평안하시길 바래요.
덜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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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그럭. 뭐라는 거지?
엉금엉금씨가 기뻐 보여요. 천국으로 가신 게 분명해요.
천국을 걸어서 갈 수가 있었나? 되게 머네 진짜로.
터틀볼을 신성한 입구로 가져가면 되는 거였나요?
자, 넣어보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까지 넣으면 우와, 빛난다. 오, 변신한다. 우와, 우와.
우와, 역시 셔틀볼은 대단해요.
셔틀볼이에요.
셔틀볼로 입구를 열었으니 이제 드디어 땅의 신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자. 땅의 신수님 만나러 가자.